예, 이어서 하겠습니다. 십이 장입니다. 기체 크로마토그래피는 분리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주로 분리관의 온도를 높이면서 여러 가지 성분들을 서로 다른 시간에 흘러나오도록 그렇게 해서 성분들을 분리하고 분리되어진 성분들을 여러 가지 검출기를 이용해서 그 성분이 각각 무엇인지를 알아내는 그게 바로 기체 크로마토그래피입니다. 이때는 대상물질이 뭐냐? 적어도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휘발이 되어 되어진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금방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식용유 이백오십 도, 삼백 도까지 해도 휘발이 안 됩니다. 계속 남아있어요. 막 끓여도. 그 다음 어, 후라이팬 삼백 도, 사백 도에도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죠? 쉽게 말해서 어떤 거냐? 어떤 물질들은 가열을 하면은 액체에서 기체로 기화가 됩니다. 휘발이 되어지는데, 근데 휘발이 되어지지 않는 물질도 엄청나게 많아요. 바로 그럴 때 보세요. 천연물, 생체 성분, 합성물 이런 것들은 사실은 화학물질의 팔, 구십 퍼센트는 어찌 되느냐? 휘발이 잘 안 된다. 되더라도 휘발되는 게 아주 낮다. 그래서 기체상으로 안 된다는 겁니다. 기체가 쉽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때는 액체 크로마토그래피를 쓴다. 쉽게 말해서 이동상을 가스를 쓰지 않고 기체를 쓰지 않고, 즉 가스, 가스 쓴단 말은 온도를 높여서 기체로 되어진 것을 이동상 기체가 흘러가면서 운반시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동상 기체가 우리의 분석 성분을 운반시킨다 해서 운반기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금방 말한 것처럼 상당히 많은 성분들은 온도를 높여도 휘발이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러한 성분들, 휘발되지 않는 성분들을 분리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액체를 쓰면 됩니다. 이 액체는 웬만한 모든 성분들은 극성 물질이다. 그러면 극성 용매, 물이라든지 아세톤이라든지 에탄올이라든지 극성 용매를 쓰면 녹아요. 물에 안 녹는 물질, 비극성 물질입니다. 비극성 물질은 비극성 용매에 녹습니다. 쉽게 말해서 기름을 가지고 오면 기름에다 물을 뭐 백 밀리리터가 아니고 천 밀리리터 넣어도 절대 기름은 물이 안 녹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헥산 아니면 헥산이나 아니면 다이클로로메텐 뭐 그렇게 유용매가 있습니다. 그걸 넣으면은 이게 금방 녹아버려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여학생들 네일 아트 한다고 네일에다 매니큐어 바르죠. 그거 여러분들 맨날 같이 세수하고 비누칠하고 해도 이 네일 해놓은 거 안 없어집니다. 하지만 뭔가가 뚜껑 열어가지고 리무브라고 그러죠. 네일 리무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쑥 다 벗겨집니다. 그 말은 뭐냐? 물에는 녹지 않는데 리무버라고 하는 제거하는 이 용액을 하면은 뭐냐? 이 용액은 이 딱딱한 네일 커버를 녹여냅니다. 그렇게 돼 있어요. 쉽게 말해서 휘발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런 물질들은 용매만 적절히 선정을 하면은 녹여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이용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 성분들이 있는데 이 여러 성분들을 어떻게 하면 녹여낼까? 어떻게 하면 분리할까? 그럴 때 사용하는 용매의 종류만 적절하게 하면 하면은 어떠한 성분이라도 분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적당한 용매에 녹일 수 있는 물질이 있다면은 그것의 휘발성, 열에 대한 안정성, 뭐 이런 거 전혀 관계없이 휘발이 안 되어도 좋다. 열이 변형되어도 좋다. 왜냐? 낮은 온도에서 하면 되니까. 그러면 용매만 바꾸면 됩니다. 용매만. 적당하게 용매만 바꾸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용매를 가지고 여러 성분들을 분리하겠다. 그게 바로 뭐냐? 액체 크로마토그래피입니다. 알겠죠? 이 부분을 갖다가 한번 천천히 한번 읽으면서 이해를 하십시오. 그러니까 기체 크로마토그래피는 어떠한 성분들을 분리하는데 온도를 높여서 휘발되어지는, 그죠? 끓는, 그럼 휘발되어지면은 휘발되어져서 정지상으로부터 분리되어져서 나오면 나오는 순간 이동상 기체가 흘러가면서 운반합니다. 운반하면서 이제 빨리 휘발되어지는 거 먼저 나오고, 그 다음 천천히 휘발되어지는 거, 휘발이 아주 늦게 되어지는 게 분리되어져서 나오는 거. 그렇게 해서 측정하는 게 바로 뭐냐? 기체 크로마토그래피. 그리고 지금 말한 것처럼 휘발도 잘 안 된다. 온도를 높여 올리려고 했더니 열의 안정성이 없어가지고 화학물질이 바뀌게 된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냥 용매만 바꾸어서 흘려보내면 된다. 용매를 적절하게 극성을 바꾸어서 흘려보내주면은 충분히 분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액체 크로마토그래피는 지난번에 보면 했습니다. 이게 관, 칼럼으로 하는 거, 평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했기 때문에 했고, 이게 끝내는 형태로는 관, 평면 나눠지는데 관 크로마토그래피의 경우에도 또다시 정지상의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많이 나눠집니다. 또 분배, 흡착, 이온교환, exclusion, 배제, 근데 이 각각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제가 설명을 해줄 겁니다. 이렇게 다양한 게 있다. 그 원리가 다릅니다. 영어를 보시면 하나는 분배. 분배란 말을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어떠한 물질이 이 물질에 잘 녹아 들어가느냐, 즉 이동상에서의 농도분의 정지상에서의 농도, 그 상대적인 비율이 분배계수였습니다. 그죠? 그 분배계수의 차이를 이용하는 것. 흡착은 어떠한 고체물에 흡착을 잘 하느냐 못하느냐, 물질에 따라서 흡착을 잘하는 게 있고 흡착을 안 하는 게 있습니다. 흡착 잘하는 게 뭐냐? 여러분들 대표적인 게 바로 뭐냐? 공기 정화제 해가지고 그 숯 같은 거 있죠. 숯 같은 걸 집에 막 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뭐냐? 그 숯은 그 안에 표면적이 엄청 넓어요. 그렇게 작아 보여도 안에는 엄청나게 표면적이 넓고 그것은 흡착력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그걸 집안에 두면 공기가, 집안에 있는 공기가 흘러가면서 이 숯에 묻으면 어찌 되느냐? 묻는 순간 공기 속에 있는 어떤 오염물질들, 입자들이 여기에 다 들러붙어 버려요. 그러면서 공기가 정화되는 겁니다. 그죠? 그 숯입니다. 공기 정화기의 특징이 뭐냐? 그 열어보면 보나마나 공기가 흘러 들어가는데 흘러 들어가서 나올 때 보면 그 안에 흡착제가 있는 겁니다. 흡착제에 흡착돼 버린 거예요. 냄새가 흡착이 되고 입자가 흡착이 되고 뭐 고양이 털, 개털, 머리카락이 흡착되고 그렇게 해서 공기가 깨끗하게 정화되는 거죠. 그죠? 그런 게 바로 뭐냐? 흡착. 이온교환. 이온교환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아마 여러분들 집에는 없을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집은 보면 특히 시골에 가면 요즘은 거의 다 수도 펄프 쓰겠지만 제가 어렸을 때는 이게 시, 시골에 가면은 물을 갖다가 펌프질해서 썼어요. 펌프질 하면은 그때 그 지하수가 아주 경도가 높다. 경도가 높다 말은 양이온, 이가이온, 칼슘이나 마그네슘 등과 같은 이가 양이온이 많으면 경도가 높아져 가지고 센 물이 됩니다. 센 물. 단물이 아니고 센 물이 되어서 빨래가 잘 안 돼요. 비누 거품이 잘 안 나요. 그런 물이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런 물들을 갖다가 단물화 시킬 게 뭐냐? 바로 이온교환입니다. 즉 이가 양이온을 갖다가 음이온 column을 통과시키면 양이온들이 음이온과 결합을 해가지고 양이온이 제거가 돼요. 네, 그런 거. 그렇게 해서 제거하는 거, 분리하는 거. 그것이 이온교환. 크기 배제는 설명이 어렵습니다. 나중에 그림을 보고 제가 한번 다시 이것만 해도 제가 한 삼십 분 정도는 다시 설명해 줄 겁니다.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자, 예전에는 고전적인 액체 크로마토그래피는 직경이 일 센티미터 혹은 뭐 오 센티미터, 길이가 오십에서 오백 센티미터. 그래서 실제로 보면 지난번에 제가 분리능이 영 점 칠일 때는 분리가 안 되는데 분리능이 일 점 오 정도로 해서 두 성분을 분리하겠다. 그랬더니 그때 사용한 column 관 길이가 뭐 삼십 센티미터에서 백오십 센티미터 그렇게 늘리면 되겠다 라고 한 게 있었습니다. 예제에 바로 그런 겁니다. 옛날에는 이랬어요.
직경도 크고 관의 유리관의 두께도 크고 그 다음에 길이도 길고 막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채워넣는 정지상의 종류도 입경이 백오십에서 이백 마이크로미터, 영 점 일오에서 영 점 이 밀리미터 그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훨씬 더 이것 직경은 가늘어지고 길이도 가늘어지고 정지상의 크기는 더 작아지고 이렇게 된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 그림이죠. 지난 시간에 했던 겁니다. 기억납니까? 이게 띠높임 현상이 있다. 이게 시간, 관을 따라서 흘러내려올 때 어떠한 성분들이 분리가 되긴 되겠지만 너무 천천히 내려오거나 그러면 계단, 계단의 높이가 넓어진다 말이에요. 이것은 계단의 높이가 넓어진다는 말은 뭘까요? 계단 높이 말이죠. 이게 돼 있죠. H는 M분의 L. 그러니까 계단 높이가 높아지니까 이게 커진다는 말은 뭘까요? 관 길이는 일정하고 그런데 이게 커진다. 점점 높이가 커진다. 그러면 계단 개수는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맞나? 그래서 여기 보시면 H가 높아지면 단 개수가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일정한 높이라면은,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어찌 되냐? 계단 개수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resolution, 분리량은 떨어집니다. 제가 몇 번 이야기했죠. 그죠? 저하고 칼루이스하고 계단 열 개를 뛰어 올라갈 때 누가 이기느냐? 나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계단이 백 개다. 계단이 천 개다. 그러게 되면 어찌 됩니까? 절대 못 이기겠죠. 그죠? 그래서 개수가 감소하기 때문에 끝내 분리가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그림의 얘기 설명했고, 그때 계단의 높이에 영향을 미치는 게 이렇게 세 종류가 있었습니다. 세 종류가 있었고, 그 중에서도 실제로는, 실제로는 이 세 가지 성분이 있었는데 이 각각에 대해서는 지난번에도 설명을 계속했습니다. 계속했고, 단지 이것 중에서 이것 중에서 액체 크로마토그래피, liquid chromatography, 액체 크로마토그래피입니다. 액체 크로마토그래피는 여기 A 성분, A, 소용돌이 확산, 소용돌이 확산과 그 다음에 이 C, 이거 비평형 질량이동.
이 두 가지가 이러한 띠넓힘 현상에 대해서 가장 큰 원인이 됩니다. 두 번째인 종축 확산. 종축 확산은 상대적으로 작아요. 이 항목은 아주 작습니다. 왜냐하면 기체는 여기 쉽게 말해서 여기 기, 이 누군가가 빵꾸 끼면 금방 확 퍼져버리죠. 근데 액체의 경우에는 기체보다 확산이 훨씬 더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앞뒤로 확산되어지는 게 너무너무 작기 때문에 이 항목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이 두 개밖에 없어요. 이게 두 개밖에 없다 보니까는 끝내는 이 H가 어떻게 되냐, 이런 형태로 된다. 그러니까 항목이 여기에 두 번째 항목이 빠져 있습니다. 알았죠? 자, 그래서 이제는 옛날에는 이렇게 됐는데 뭐 직경이라든지 정지상의 직경도 이렇게 됐는데 이제는 어떻게 되느냐, 충전재 입자 크기가 아주 작아졌다. 수 마이크로. 이, 이 얘기는 보면 예전에는 백오십에서 이백 마이크로미터입니다. 이렇게 하면 마이크로미터니까 좀 작게 느껴지는데 지금은 수 마이크로미터, 훨씬 더 작아졌어요. 작아지고 분리 성능이 훨씬 더 우수한 분리관을 많이 개발하게 되었다. 그래서 관효율이 아주 좋아졌다. 관효율이 좋아졌다 말은 뭐냐? 여기서 말하는 분리능이 늘어났다. 알에스가 늘어났다. 알에스가 늘어났단 말이고, 알에스가 늘어났단 말은 M이 아주 커졌다. 계단수가 많아졌다. 계단수가 많아졌단 말은 뭐냐? H, 계단 높이, 단 높이가 아주 작아졌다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고성능 액체 크로마토그래피가 많이 만들어졌다. 그래서 저희 실험실에 있는 것도 에이치피엘씨라고 합니다. 고성능 액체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앞에 제가 설명을 조금씩은 했는데 이 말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온 교환 크로마토그래피, 그 다음에 분배 크로마토그래피, 흡착 크로마토그래피, 그 다음 배제. 배제란 말은 사실은 크기에 따라 골라낸다 이겁니다. 크기 배제, 겔 침투, 겔 그럼 뭐 형태 이런 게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실제로는 밑에 보시면 이온성이냐 이온성이 아니냐, 물에 녹는 이온성이란 말은 뭐죠? 이온 극성이란 말입니다. 이온이란 말은 극성. 그 말은 물에 녹는 겁니다. 물이라고 하는 것은 뭐죠? 에이치 투 오. 이 말은 산소가 있고 여기에 수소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것은 어찌 되냐? 수소의 전자를 빨아들이기 때문에 한쪽은 마이너스를 띠고 수소 쪽은 플러스를 띄어서 물은 항상 이렇게 극성, 물 분자는 극성을 띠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은 극성을 띠는 물질을 잘 녹여내요. 쉽게 말해서 염화 나트륨, 질산 나트륨 이런 것들은 다 물에 녹으면은 이온성이 됩니다. 이온성이 되어서 물에 잘 녹아요. 그런데 이제 기름에 넣으면 기름에 안 녹죠. 기름은 비극성이니까. 그럼 반대로 물에 안 녹고 물에 불용성이란 말은 뭐냐? 비극성. 여기 비극성 표현되어 있습니다. 비이온성, 극성. 비이온성인데도 극성. 이것은 아예 비극성. 극성. 그렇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비극성, 왼쪽으로 갈수록 극성이 증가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왼쪽으로 가면은 물에 잘 녹는 거, 이온화가 잘 되는 거, 이온성이 큰 거, 극성이 큰 거. 이쪽으로 오면은 점점 점점 비극성이 되고, 그 다음에 또 물에 잘 녹지 않고. 분자량의 크기를 따질 때는 분자량이 요 정도 수준, 백에서 천, 만 정도까지는 밑에 있는 요 정도의 크로마토그래피를 해도 되는데, 분자량이 만, 십만, 백만, 아주 고분자죠. 아주 고분자. 이럴 때는 이렇게 배제, 배제 칼럼을 쓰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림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 이 각각에 대해서 우리가 따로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아주 제일 중요한 부분만 줄을 것 같습니다. 에이치피엘씨, 이게 High Purity Liquid Chromatography, 고성능 액체 크로마토그래피의 약자입니다. 이것은 고성능이니까 감도가 아주 좋다. 그리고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고 비휘발성, 휘발되지 않는 거. 아까도 말했죠? 휘발이 되는 것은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로 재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온도 살짝 올려주면 휘발되니까 분석하기 쉬워요. 근데 휘발되지 않는 거, 그리고 온도를 높이면은 불안전한 거, 이런 것들은 온도를 높이지도 않고 휘발시키지도 않고 그냥 적절한 극성을 가진 용매, 극성을 띠든지 비극성을 띠든지 적절한 용매를 가지고 분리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십이 다시 일, 아, 이 앞에 있네요. 이 앞에 보면, 여기 보면 정상상 분배, 역상 분배에서 이 분배에 대해서는 또다시 두 가지로 나눕니다. 정상상, 역상. 단어가 어려운데 이것은 하나만, 이 두 가지를 다 외울 필요가 없어요. 한 개만 하면 됩니다. 한 개만. 자, 정상상은 뭐냐? 정상이 뭐냐? 정상, 역. 반대란 말이죠. 정상을 외우면 나머지는 반대다.
정지상이 극성인 거. 근데 이동상은 뭐냐? 극성이 없는 거. 알죠? 그러니까 정지상, 이동상. 이거 차이점 알죠? 정지상은 가만히 있는 거고, 관, 관 안에 가만히, 분리관 안에 가만히 있는 거고, 이동상은 흘러가는 겁니다. 이것은 이동상이 뭐죠? 그러면 액체 크로마토그래피니까, 액체 크로마토그래피니까 이동상은 액체입니다. 액체. 액체를 흘려보내주는데 정지상이, 이 정지상이 극성이다. 이게 극성이면 흘려보내는 것은 극성이 없는 거. 비극성. 그러니까 여기에 정상상이다. 정상상 크로마토그래피다. 이게 정지상. 흘려보내주는 게 이동상. 인데 이 정지상이 극성일 때 그러면 정, 정상상 크로마토그래피는 뭐냐? 이동상은 비극성을 흘려보내준다. 역상은 뭐냐? 이것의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럼 정지상은 뭐냐? 반대 반대. 이게 정상, 그럼 역상 크로마토그래피, 역상 반대입니다. 정지상이 아까 극성이라고 했죠, 그죠? 그러면 이때 정지상은 비극성, 흘려보내주는 이동상은 극성. 그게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역상은 정지상은 비극성, 이동상은 물, 메탄올과 같은 극성. 아시겠죠? 그 차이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정상상 이 하나만, 정상상 중에서도 정지상이 극성, 이것만 외우면 됩니다. 이거 하나만, 정상상은 정지상이 극성이다. 이것만 외우면은 나머지는 정지상의 반대되는 이동상은 반대. 정상상에 반대되는 게 역상이니까는 이게 극성이면 이쪽에서는 비극성, 이게 비극성이면 이동상은 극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걸 다 외우려고 하면 너무 복잡해요. 여러분은 이거 이거 하나만 외우면 됩니다. 정상상은 정지상이 극성, 정상상은 극성이 정지상이 극성이다. 이것만 딱 외우면은 아, 정지상, 역상 알 수가 있습니다. 이동상은 극성이라고 했는데 극성 용매의 대표적인 게 뭐냐? 물, 에탄올, 메탄올, 아세트니트릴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한번 이 링크를 제가 아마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그러면은 액체 크로마토그래피, 기, 가스 크로마토그래피, 뭐 기체 크로마토그래피 다시 한번 더 표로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이동상은 액체, 기체. 캐리어 가스라고 하는 게 바로 아까 말했던 캐리어. 운반하는 거, 운반용 가방, 캐리어 가스. 용리액, elu, eluent인가? 영어로? 용리액, 흘러보내는 거. 이때 고정상은 고체, 액체, 고체, 액체. 종류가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시료는 이게 기화하는 시료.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것을 기화한다는 말은 휘발이 되는 거. 온도를 올려주는데 한 보통 한 이백오십 도에서 삼백 도까지 올려줍니다. 그러니까 그 온도까지 갔을 때 휘발이 되는 성분들은 기체 크로마토그래피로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뭐냐? 그냥 녹는 거. 극성 용매든 비극성 용매든 거기에 녹을 수 있는 시료라면 뭐든지 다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원리도 분리되는 것도 고정상과 이동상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여기 보시면 아까 그림도 막 했는데 고정상에 시료를 넣으면 처음에는 흡착이 되고 흡수가 되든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동상을 부어 넣으면 이동상에 의해서 서로 분배가 일어나가지고 흘러나오는 겁니다. 근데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는 어떻게 되느냐? 가스 크로마토그래피에서 이동상인 캐리어 가스는 반응성이 없습니다. 불활성 기체를 쓴다고 했어요. 불활성 기체. 반응성이 없어요, 전혀. 그러니까 이러한 상호작용 자체가 없어요. 없고 차이가 뭐냐? 여기에서는 분석하고자 하는 시료하고 고정상에서만 서로 상호작용합니다. 처음에는 시료가 고정상에 붙어있다가 분리관의 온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그냥 별수 없이 얘가 시료 속에 있는 어떤 성분들이 휘발되어지는 거예요. 휘발되어져서 나와서 기체가 되는 순간 이동상 기체에 의해서 흘러나가서 분리되어진다. 그 말입니다. 이걸 드리면 여러분들이 한번 밑으로 가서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 분석할 수 있는 것도 실제로 분자량이 작고 작고 휘발이 아주 잘 되는 성분들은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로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자량이 크든 작든 휘발이 되든 안 되든 모든 성분들은 엘씨로 다 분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훨씬 더 엘씨가 적용 범위가 더 넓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한번 이 부분은 아주 아주 좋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역상하고 순상이 나옵니다. 역상, 순상. 순상이라고 하는 게 우리 책에 나오는 정상상입니다. 정상상. 똑같습니다. 둘 다, 둘 다 극성차입니다. 이것은 사실은 정상상은 정지상이 극성이다. 정지상이 비극성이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만 약간 다를 뿐입니다. 그래서 극성 차이를 이용하는 거고, 그때 하나는 흡착, 하나는 분배라고 이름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보다 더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이 챕터는, 이 링크는 상당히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읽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상상하고 역상하고 똑같은 물질에 대해서 분석을 하면은 나오는 순서가 일, 이, 삼, 사로 나왔다가 이것을 다른 column을 쓰면은 사, 삼, 이, 일 이렇게 순서가 바뀌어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역상이 나옵니다. 역상. 순서가 바뀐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시고 나머지 시간은 다음 시간에 이제 액체 크로마토그래피에 대해서 약간 더 설명을 하고 다양한 액체 크로마토그래피 위에서 말한 뭐 크기 배제, 사이즈 배제, 이온, 그 다음에 정상상, 역상, 뭐 분배, 흡착 이런 각각의 크로마토그래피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약간의 계산하는 게 있습니다. 계산하는 것 좀 보여드리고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드리고 그렇게 해서 마지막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